왜냐하면 고대 인도에서는 브라만이라는 카스트 최상위, 이 피라미드 제일 위에 있는 사제 계층에게 음식을 차려주는 행위, 즉 공양을 해서 그 공덕이 쌓여야지 내가 죽고 죽은 다음에 좋은 것으로 다시 태어날 수가 있다라는 사상이 있었어요. 그래서 사제들한테 맛있는 음식을 차려줘가지고 다음 생에 좋은 걸로 다시 태어난다. 이게 가능만 하다면 참 좋은 세계관이에요. 근데 이 인도의 카스트라는 게 만만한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불가촉 천민들, 거의 가축과 같은 계급의 사람들은 브라만이라는 그 피라미드 서열 1위의 존재들과 접촉 자체가 불가능했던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상황이 청정한 제사장이 어떻게 이 짐승 같은 불가촉 천민이 만든 밥을 먹어? 안 먹어! 이런 상황이었던 거예요. 그러면 이 불가촉 천민들은 브라만들한테 공양을 못하니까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공덕을 쌓지를 못한 채 죽는 거고, 이렇게 <laughs> 힘들게 살다가 또 죽어서 이 불가촉 천민으로 다시 태어나야 되고 고통스러운 삶을 반복해야 되는 거예요. 왜? 브라만한테 밥을 못 차려줘서. <laughs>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살맛이 나겠습니까?